안녕하세요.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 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. 자, 오늘은 대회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우리가 볼 퍼스트 후에 공을 이제 터치하고 나갔을 때 그 대회전을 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어요. 기준 없이 솔직히 대회전이 빅 볼로 서 있을 때는 뭐 요렇게 쳐도 되고 요렇게 쳐도 되고 그냥 이렇게 대충 쳐도 들어가는 공들이 많잖아요. 그래도 우리가 그 기준은 좀 확실하게 좀 알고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오늘 대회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. 어, 그럼 뒤에 있는 칠판에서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리고 나서 테이블에 가서 시범 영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칠판으로 이동하시죠. 오늘은 비껴치기로 치는 대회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요. 자, 비껴치기 대회전 같은 경우는 일단 기준을 딱 어떻게 잡고 가시는 게 제일 좋냐면요. 자, 우리가 일적구를 쳐서 이 일적구를 일자선상, 일, 거의 이렇게 일자선상으로만 이렇게 보내면은 이 공은 다 대부분 이렇게 중앙 포인트 정도로 들어가요. 자, 이 공이 일적구가 어디에 서 있어도, 이렇게 어디에 서 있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일자로만 이렇게 보내놓으면, 일자로 이렇게 보내놓으면 대략 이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서 있어도 어차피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서 있어도 이 정도 네 칸에서 다섯 칸 정도의 기울기 때, 이 네 칸에서 다섯 칸 기울기는 뭐 많이 아시죠? 이렇게 연장선을 걷을 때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이 포인트 이동한 만큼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에서 이 정도 기울기일 때는 이렇게 일자로만 보내놓으면 이거는 다 중앙 지점으로, 이 중앙 지점으로 들어간다. 그러면은 즉 저 지점으로 들어가면 이 라인에 이렇게 있는 공들은 그냥 다른 거 볼 것도 없이 우리가 쓰리 팁 가는 방향으로 옆단 이렇게 공이 있으면, 자, 쓰리 팁만 주시고 옆단으로 이렇게 있을 때 옆단 쓰리 팁만 주시고 일자로만 보내놓으면 아, 이 공은 들어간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섰을 때 이 공이 이 라인에만 있으면 다른 거 보지 마세요. 이거 물론 다르게 해갖고 뭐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칠 수도 있는데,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나온 공들은 그냥 옆단 주고, 아, 일자로만 보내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돼요. 근데 여기에서 이 공을 쳤을 때 이 공이 살짝이라도 이렇게 뒤로 조금이라도 끌리면은 이 공은 훨씬 더 길어져요. 그래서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즉 이렇게 우리가 요렇게 있을 때는 삼십 포인트에 있을 때는 그 방법으로 응용을 해서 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 다시 말하면. 자, 이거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테이블에 가서 바로 시범 영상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연장선까지, 대회전에 있는 연장선까지 제가 테이블에 가서 바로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블로 바로 이동하시죠. 어, 대회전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 그 연장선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알려드릴게요. 아까도 칠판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, 자, 이 정도면은 그냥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대략 요렇게 있으면 네 칸 정도의 기울기고, 자, 요렇게 있어도 네 칸 정도의 기울기, 자, 요렇게 있으면 대략 다섯 칸 정도의 기울기예요. 그쵸? 다섯 칸 정도의 기울기죠. 저기와 여기에 선을 그었을 때 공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네 칸 정도의 기울기에 서 있을 때 공이 이렇게 이 포인트, 여기에 일 포인트, 이 포인트 정도에 있는 공들은 여기에서 우리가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제가 전에 알려드렸던 것과 같이 여기에 이동한 만큼의 하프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 당점으로만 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. 그런데 그런 거 계산하기 싫고 여기에 이렇게 빅 볼로 이 포인트 앞에 있을 때는 다른 기준 필요 없습니다. 자, 공을 한번 가운데다가 제가 정확히 좀 놓고 한번 쳐볼게요. 네 칸 기울기 만들어 놓고 대략 요 정도, 뭐 네 칸 딱 아니어도 돼요. 요 라인 대략 요 정도, 네 칸에서 다섯 칸, 뭐 세 칸 반 상관없습니다. 요 정도의 기울기일 때 이렇게 일자로만 보내놓으면, 자, 공이 이렇게 바깥으로 조금만 나가면 또 안 된다 그랬어요. 자, 이렇게 안으로 살짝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. 그냥 일자 선상으로 어느 정도만 이렇게 보내놓으면 이 공은 다 여기 중앙 포인트 쪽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. 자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쓰리 팁 다 주시고 치시면 이게 중앙 포인트 근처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. 일적구가 어디에 있어도 크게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있어도 여기에서 보고 일자 라인이 어딘가 보고, 아, 이 정도네.
저기가 일자네. 여기보다 바깥으로 나, 나가면 안 돼요. 일자로 맞으면 살짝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아, 일자 재놓고 그냥 초크 하나 정도, 공 반 개 정도만 그냥 앞에다 친다. 거의 일자 치는 겁니다. 그냥 공 앞에 반 개 정도만 친다라는 느낌으로, 뒤로 맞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치는 거예요. 그 라인으로만 이렇게 비슷하게 떨궈 놓으면 이거는 다 two 포인트, 가운데 포인트를 보고 들어간다라는 거예요. 어디에 있어도 상관없어요. 여기에 서 있는 위치에서 여기서 보고, 어, 일자로, 일자 선상만 보고 그냥 일자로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 쳐놓으면 이거는 다 중간 포인트 쪽으로 들어간다. 쓰리 쿠션을 좀 득점할 수 있는 재미를 느끼신 다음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우리가 시스템을 배워나가면 돼요. 제가 그런 것까지 나중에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접근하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자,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째 포인트에 있으면 이 공을 그냥 일자로만 보내놓자. 서 있는 위치에서 일자로만 보내놓자. 단 뒤로만 안 끌리면, 요렇게라도 뒤로만 안 끌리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설령 요렇게 뒤로 끌려갖고 치고 싶으면 이거는 이렇게 세 번째 포인트에 있을 때는 살짝 뒤로 끌어놓으면 세 번째 포인트도 득점이 가능합니다. 뒤로 거의 스트레이트에서 공을 살짝만 뒤로 이렇게 끌어놓으면 이거는 삼십까지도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응용해 갖고 치시면 돼요. 공이 이렇게 십 포인트에 있을 때는 이렇게 일자 선상에서 반 포인트 정도만 이동을 하시고 똑같이 쓰리 팁 주신 상태에서 치시면 요거는 이제 십 포인트 정도로 가, 갑니다. 이렇게. 자, 공이 있는 위치부터 반 포인트 정도 이동하고 쓰리 팁 주고 이렇게 치면 대략 십 포인트 쪽에 있는 공들은 이런 식으로 치면 득점이 된다라는 거예요.
공이 대략 이 정도에 서 있는 거죠. 공이 대략 이 정도에 서 있으니까 오 포인트 정도 이동하시고, 그리고 나서 서 있는 위치에서 오 포인트 정도 이동하고 치면은 이것도 이렇게 삼십 포인트로 들어간다. 이쪽 라인으로 들어간다 라는 말이에요. 이렇게 있으면 그냥 기준을 대략 아 일자면은 일로 오고, 아 반 포인트가 밀리면 일로 오고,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제가 이거를 알려드린 이유가 이렇게 대회전으로 서도 똑같아요. 이렇게 대회전으로 서 있는 공들도 똑같이 기준 잡고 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일자 선상으로만 어느 정도 보내면, 일자에서 살짝 안으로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. 일자 정도 선상으로만 이렇게 보내주면 쓰리 팁을 다 주고 일자 비슷하게만 이렇게 보내놓으면 이거는 코너 포인트 쪽으로, 음, 코너 포인트 쪽으로 들어간다. 일단 기준을 그렇게 잡고 가시라는 얘기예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여기서 서 있는 위치에서, 자, 서 있는 위치에서 반 포인트 정도만 이동을 하시고 치면, 첫 번째, 이렇게 공이 짧게 있는 공들도 다 이렇게 어차피 일로 치는 공하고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저 라인으로, 저 라인으로만 쓰리 팁을 다 준 상태에서 저 라인으로만 이렇게 보내주면 이것도 그 라인으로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대회전 기준은 일단 기준점은 이런 식으로 잡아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공이 이렇게 서도 그냥 일자선상, 일자선상보다 살짝 지금 거의 일자선상보다 지금 공 하나 정도만 뒤로 빠져 있는 것 같은데, 저 라인으로만 그냥 그대로 우리가 치, 쳐준다면, 이렇게만 쳐준다면 이거는 삼십 포인트로 들어갈 거고, 저기 노란 공에 있는 첫 번째 포인트, 단쿠션의 첫 번째 포인트에 있는 근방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.
자, 이 정도만 알아도 대회전은 이제 기준점이 어느 정도 생기셨을 겁니다. 자, 이것도 대회전도요, 연습 많이 하셔서 본인 공으로 좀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. 혹시라도 아, 나 이 방송으로 좀 부족하고 레슨을 조금 받고 싶다, 아니면 혹은 뭐 저와 게임을 한번 같이 치고 싶다, 같이 이렇게 공을 치면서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직장은 경기도 이천이고요. 어, 지금 있는 여기에 지금 촬영을 하는, 이 촬영을 도와주시는 사장님이 계신 당구장이 어, 경기도 여주에 있는 당구장인데, 오늘도 그렇고 저번 주도 그렇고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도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. 이야기도 나누고 어, 뭐 레슨도 해드리고 했었는데, 뭐, 음, 오셨던 분들은 굉장히 좀 흡족해 하고 가셨던 것 같습니다. 뭐 경기도 근방으로, 아니 뭐 출장을 오신다든가 아니면 뭐 지나가는 길에 당구 한 게임이 치고 싶으시다든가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기 제가 주소 하나 띄워 드릴 테니까요. 이쪽으로 한 번씩 주말에 오셔야 됩니다. 평일날은 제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천 쪽에 있고요. 어, 이제 주말에 이렇게 한 번씩 오시면은 제가 와, 이제 원포인트 레슨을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당구장도 놀러 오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비껴치기 대회전에 이제 기준을 좀 잡아 드렸는데요. 그 대회전으로 가는 이 연장선에 있는 공까지 어느 정도 응용을 해서 조금 배웠으니까 연습들 많이 하셔서 본인 공으로 꼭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